안녕하십니까. 이주천TV의 이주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2021년 5월 11일 화요일입니다. 최근에 그 4월 이후로 제주도 4.3 사건에 대한 언론의 보도와 국민적 관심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주제는 제가 지난번 그 KBS 제주 방송이죠. 암살 1948년이 보도되었는데 4월 2일 금요일 저녁에 방송이 됐습니다. KBS, 제주 KBS 방송에서. 예. 보고 좀 느꼈는데, 아, 이건 아니다. 이거는 좀 한마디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되었습니다. 근데 상당히 이 특집 방송, 4.3 사건에 대한 특집 방송이었는데, 왜곡된 점이 많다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기서 암살이라는 것은 박진경 연대장, 그 중령에서 대령으로 이제 승진을 한 분을 파티를 한 그날 6월 18일입니까? 그 부하들이 문상길 중입니까? 중위가 손손 하사를 시켜가지고 암살했던 반란이죠. 군사 반란에서 저격을 했던 그 사건을 미화한 것입니다. 그 군 반란 행위를 이렇게 이제 미화하고 정당화하는 프로를 방송했다 하는 것은 제 자신이 굉장히 충격적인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동원된 그런 사람들 인물이 역사학자, 시인들, 그 다음에 4.3위원들이 이제 동원이 됐는데, 박찬식, 김용민, 김창후, 안상학, 주철이, 양정심, 또 김광석 이런 기자들, 기자, 역사학자, 4.3위원들 이렇게 이제 총동원돼 가지고 4.3이 상당히 그 미화하는 그런 프로가 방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처에 이제 4.3 사건에 대한 역사적 자필한 인식이 도처에 눈에 띄는데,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렸을 때 배웠던 4.3 사건에 대한 4.3 반란 폭동 사건이 있죠. 그런데 그런 용어가 이제 삭제가 되고, 일단 그 용어에서 아름다운 용어로 무장되고 있습니다. 이 반란자들이 인민해방군이라든가 이런 용어가 삭제가 되고 무장대로 기술된다. 시민이 무장을 해가지고 반정부 활동을 벌였다. 폭압적인 공권력에 대항했다 하는 의미가 무장대 아닙니까? 무장대로 서술되는 처음 시작이 노무현 정부 때의 제주 4.3 사건 진상규명위원회의 보고서에서 벌써 무장대로 기술했는데, 무장대라면 이 사람이 나쁜 짓을 했는가, 반란행위 했는가, 정당방위를 했는가 아주 아리까리하게 하는 게 무장대의 기술이고, 그 다음에 이제 폭동행위를 봉기로 기술하고 있다는 거예요. 봉기라는 것은 uprising이죠. 무장대. Uprising 하면 민중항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봉기다. 뭐죠? 동학농민 반란 혁명이 이제 정부의 그 폭압적인 상태에서 들고 일어나는 것을 봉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올바른 일을 분노에 차서 올바른 일을 정당방위적인 그런 차원을 하고 있는 것이 봉기, 무장대의 봉기 이런 의미, 뉘앙스를 풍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봉기라는 것이 uprising, 이 영어로 uprising인데, 대중들이 폭동에 견디다, 폭정, 폭압에, 정부의 폭정, 폭압에 견디다 못해 저항하여 떨쳐 일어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반란, 폭동, rebellion, insurrection이라는 그 의미에 비해서 훨씬 의미가 부드러워진다고 생각이 되죠. 그래서 이 방송에서 보여준 이 4.3 사건이라는 것이 이제 분위기 이걸 보니까 선한 제주 시민들이 미군정과 이승만 정부의 폭정 폭압에 분노하여 떨쳐 일어나 무장하여 반정부 투쟁을 벌였다는 분위기를 깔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그 이승만 정부는 막 건국을 했기 때문에 이 4.3 사건 초동 진압작전에 진두지하려고 하라고 지시했던 것은 미 군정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 미군정이 1945년 8월 9월 초에 진주를 해가지고 뭐 제주도까지도 내려가서 이렇게 이제 군정을 실시했지만은 좌익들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했습니다. 좌우 합작 통치가 미국 국무부의 한반도 정책이었거든요. 좌우 합작 통치. 그래서 조선국방경비대에 경찰의 그 좌익 소탕 작전에 쫓겨가지고 많은 좌익들이 조선국방경비대에 들어왔었습니다. 근데 미군들이 이것을 굉장히 제대로 관리를 하지 못하고 솎아내지 못하고 그냥 방치하고 있는 사이에서 제주 4.3 사건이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게 나중에 수군으로 연결되고 6.25가 터지면서 여순 사건, 제주 4.3 사건에서 많은 군에 있었던 프락치들을 숙청하고 제거하면서 간신히 6.25 동란의 비극적인 참화, 내부 반란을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여기 또 보면 그 나레이션을 보면은 이제 김달삼 이야기가 나오는데, 김달삼이가 인민해방군 초대 총사령관이었지 않습니까? 그 협상이죠. 구연대장 김익렬 중장과 뭐 평화협상을 굉장히 높이 평가합니다. 이거 뭐 평화협상이라는 뭐 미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거창한 말을 할 수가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 평화협상을 김익렬 중령의 평화협상을 높이 평가하고 마치 이게 성사 거의 될 뻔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반란을 진압하려고 하다가 불기에 부하들의 암살에 의해서 불기의 몸이 된 박진경 대령을 일방적으로 비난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한번 보면은 김익렬과 김달삼의 협상 가능성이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서로가 주의 주장하는 것이 어긋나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김익렬의 협상 노력을 높이 평가를 합니다. 협상이 진행이 되면은 거의 다 서로 주의 주장이 다르기 때문에 어려운데, 협상 성사 가능성이 어려운데 일방적으로 김익렬 협상 성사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고, 김달삼이 어떤 무리를 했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적시를 하지 않고 다만 협상 성사 가능성에 대해서 그냥 김익렬이 주장했던 대로 하면 협상이 됐을 것이다. 피를 흘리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인용되는 것이 김익렬의 유고 원고에서 인용되는 강경 진압 구절입니다. 김익렬의 해고에는 해고로 위증 논란이 많은데, 이 박진경 대령이 뭐라 했느냐. 제주도민 30만 명을 한 명이 죽어서 희생되어도 좋다. 이런 구절이 나왔는데 이거를 이제 인용을 했던 겁니다. 이것이 과연 김익렬 씨가 1943년 제주 4.3이 8, 9월 달에 그 신문에 기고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기고 내용하고 죽기 전에 원고로 쓴 유고하고는 내용이 완전히 다릅니다. 근데 이런 것이 검토가 안 되고 이런 김익렬의 회고록에 유고 회고록만 이렇게 이제 일방적으로 이걸 인용을 했다 하는 점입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문상길 중위에게 자극이 되어서 거사를 단행하게 되었다는 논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방송의 논조라는 것이 무고한 제주도민의 희생을 막으려고 했던 김일영 중령이 해임되고 그 후임으로 부임한 박준경 중령의 이제 강경책을 비판하는데, 이건 더 나아가서는 이승만 미군정의 강경진압을 이승만 미군정과 이승만 정부의 강경진압을 진압 방식에 대한 비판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지요. 역사학자 해설자 인용을 빌려가 이런 말을 합니다. 박진경 대령은 미군 말을 잘 듣는 군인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김종민 씨는 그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박진경 대령은 미군 말을 잘 듣는 군인으로 묘사를 하는데, 이거는 최선을 다해서 반란을 진압하려 했던 박진경 중령의 희생과 그의 군인 정신에 대한 중대한 어떤 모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반미 감정을 슬 충동질을 하는 것이죠. 양정심이라고 제주 4.3 항쟁을 쓰고 4.3 위원이었습니까? 하는 그 여자분이 있었는데 인터뷰 또 나오는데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일제시대 친일경찰과 미군정의 횡포가 식량 문제 등에서 분명히 있었다고 지적을 합니다. 근데 이 4.3 사건이 제주 남로도당의 기획에 의한 선전선동 및 폭동이라는 점은 일체 언급을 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친일경찰이 이제 덤태기 씌우는데 일제시대 때 경찰로 있었던 사람이 치안을 유지한다 해서 폭동의 근거가 되는 겁니까? 그건 아니죠. 물론 뭐 식량 배급이 부족했다. 불만이 있을 수가 있죠. 그런데 제주도 경찰서를 습격하고 경찰을 타살하고 죽이고 잔혹하게 죽이는 핑계가 될 수가, 폭동을 일으킬 핑계가 될 수가 있느냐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남로당의 지시를 제외하고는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제 가장 심각한 것은 제주 4.3 사건의 그 원인에 대한 왜곡인데요. 47년 3월 1일 기념식에 이제 불상사가 일어났던 것이 4.3 사건의 원인이라고 많이 이제, 그쪽 좌익 역사가들이 지적을 하고 있는데, 47년 3월 1일 3.1절 대회에서 경찰은 이 대회를 불법으로 규정을 해서 해산을 시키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군중들이 제대로 질서를 지키지를 않았습니다. 자, 거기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은, 그 당시에 경찰들이, 기마경찰들이 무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사례를 보면은 기마경찰의 기마에 항문에 꼬챙이를 쑤셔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이 놀래가지고 팍 뛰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어린아이가 거기에 있었는데, 그가 아마 수채구멍인가 어디가 시냇가에 빠지면서 이렇게 시끄러지면서, 응? 말을 탄 기마경찰이 어린아이를 치웠다는 그런 인식으로 오해가 되고 혼란이 확산되고, 그럼 결국은 이제 거기서 어린아이가 죽었다는 그런 소문도 퍼지니까 와 하게 되고 소란하게 되고, 그러는 가운데서 경찰들이 이제 공격을 받으니까 경찰들이 어린아이를 치웠다 해서 그 사람들이 덤비지 않습니까? 그 경찰들이 이제 자기 동료들이 어려움을 당하니까 발표를 하게 되고, 그런 가운데서 이제 사람들이 죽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원인이 왜 일어났느냐? 그건 분명히 기마경찰의 말에 항문을 찌르는 의도적인 행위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47년 3.1절 대회의 사건이 제주도 4.3 폭동의 직접적인 원인인가? 이것은 깊이 생각을 해 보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또 이제 네 번째로는 경남 남해에 있는 박진경 비석과 동상에 대한 이런 평가인데, 이제 해석하는 박진경 대령이 이제 경남 거제 비석에 적의 흉탄에 맞아서 사망한 것은 사실이 아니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적이 뭐냐, 조선경비대가 국군의 전신인데 적의 흉탄, 이 비석에는 적의 흉탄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남로당 자기 부하지만 남로당원들인 자기 부하들, 이건 적이라고 생각한 것이고, 여기 해설가는 이제 이 말하자면 그 적이 아니라 부하라고 좀 더 정확하게, 남로당 부하였던 남로당 불락지가 적이냐 아니냐, 이런 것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어쨌든 간에 남로당 불락지인 부하 문상길과 손선호 하사에 의해서 야밤에 잠이 든 상태에서 무참하게 살해당한 것은 떳떳하게 정확하게 기록을 기술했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하게 됩니다. 근데 그 프로를 보니까 좌익단체들이 끊임없이 박진경 대령의 동상 철거 운동을 벌리는데 성공을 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일정 부분 소개 성과를 거뒀어요. 그거는 박진경 대령이 원래는 그 공원 중앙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좋은 위치에 있었는데 저 외진 곳에 그늘진 구석에 외롭게 비껴서게 되었다는 점에 있습니다. 예, 정권이 점차적으로 바뀌면서 박진경 대령은 천덕꾸러기가 된 것이죠. 말하자면 동상이 천덕꾸러기가 된 것뿐이 아니라 4.3 사건의 반란 폭동이 된 이 4.3 사건을 진압하러 갔던 군인들, 경찰들의 위치가 역사에서 천덕꾸러기 인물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말하자면 이것이 하나의 일종의 역사전쟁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문상길 중위하고 그 일을 벌린 인물들 정체에 대한 문상길 중위와 <clears throat> 그 하부의 정치, 이 암살을 했던 인물들에 대한 공영방송 KBS의 인식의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방송이 문성길과 그의 부하들이 암살을 저지를 때 군 내부에 침투한 남로당 제주도당 불락지들, 이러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인데 이것을 애써 숨기면서 문상길이가 누구냐 이렇게 해가지고 나레이션이 마지막에 나오는데 안동 출신이라는 지역적인 정서가 쫙 깔고 있습니다. 이 문씨가 문상길하고 그러고 보니까 문재인하고 문씨가 똑같은 문씨네요. 문익환이 문재인 씨 해가지고 뭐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안동 출신이다. 그럼 안동 출신은 뭐냐? 죽음을 당할 줄 알면서 왜 살인을 저질렀느냐? 확신범이죠. 말하자면 안중근 열사, 안중근의 이 이미지가 떠오르게 되는데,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했던 안중근 열사의 이미지가 이제 부각이 됩니다. 제주도민을 살리기 위한 확신범의 논리를 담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 안동으로 들어갑니다. 찾아갑니다. 독립운동가의, 안동의 독립운동가의 혈통이라는 점을 또 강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군인의 꿈은 통일정부 수립이었다. 동족상잔의 비극을 막기 위한 자기 희생이었다. 이런 궁색한 변명을 열어놓고 있는데, 그럼 군인의 꿈이 통일정부 수립이었다는 건 여기서 말하는 통일정부가 뭐냐? 네. 제가 뭐 설명을 누락을 했습니다만은 50 총선거를 반대한 투쟁이 4.3 사건 아닙니까? 그러면 50 총선거라는 것은 건국을 하기 위해 입법부를 구성하기 위해서 국회의원, 제헌의원을 뽑는 것이었는데, 제주도에서 3개 선거구에서 2개 선거구가 폭동 반란이 일어나면서 선거가 중단이 되고 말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3개 선거구에서 2개 선거구가 국회의원을 뽑지를, 제헌의회 국회의원을 뽑지를 못했던 것이고, 이 50 총선거가 없었다면은 대한민국 건국은 없었는데, 핑계는 통일정부 수립이다. 그럼 대한민국 건국하지 않으면, 그러면 통일정부라는 것이 뭐냐 하면은 북한이 주도한 통일정부입니다. 공산통일정부라는 얘기예요. 공산화를 찬성한 겁니다. 그럼 이 군인들이 이 폭동을 일으킨 문성길 주도하에 남로당 프락치들의 이러한 통일정부를 해야 된다는 주장이 올바른 것입니까? 대한민국 건국을 철저하게 방해하고 부정한 세력들이죠. 반역자들입니다. 그럼 이 사람들을 용납을 해야 됩니까? 이 사람들을 제주 4.3 특별법으로 해가지고 1억 이상으로 해가지고 그 자손들 보상을 해줘야 됩니까? 그리고 결혼을 안 한 사람들, 응? 유가족도 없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방계니 뭐니 묘지들 지키는 사람들 어떻게 해서 몇 억씩 이렇게 줘야 되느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장면 처리에서 해설사가 제주도민을 아우르려고 했던 장군이 제거된 것은 비극이라고 결론을 내리는데 매우 비현실적인 낭만적 결론이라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남로당의 지령에 의해 단선단정을 반대하는 점에 있어서 타협의 여지가 없었던 것입니다. 건국을 방해하고 공산화된 통일정부를 주장한 제주 남로당과 인민해방군 소속 무장단체들을 강경 진압하지 않으면 결과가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면 제주도 해방구를 승인하라는 말입니까? 그럼 제주도는 우리나라 도가 아닙니까? 제주도가 공산화된 통일정부의 전초기지로서 해방구로 존재하면은 물론 피를 안 흘릴 수도 있죠. 예? 피를 안 흘리고 제주도가 북한의 북조선 해방구로 역할하면 피는 안 흘리죠. 그럼 제주도는 대한민국 땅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봅시다. 링컨 행정부가, 링컨 대통령이 남부의 반란을 분리하겠다 하는 것을 강경 진압했는데, 그렇다면 오늘날 미국은 어떻게 됩니까? 도동각이 났겠죠? 물론 그 당시에 그렇다면 피를 흘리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열된 미국을 생각하면은 오늘날의 강대국의 미국의 위상은 지키지를 못했을 것입니다. 이런 남부의 분리를 강경하게 진압하려고 했던 링컨의 결단을 여러분들은, 한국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그러려면, 자, 그렇다면 다시 우리나라 돌아가면 오늘날 제주도는 대한민국의 영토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이 제주도 도민들은 거기서 해방구가 되면 제주도 인민위원회 해방구로 해가지고 그렇게 되었다면 오늘날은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이 공산차에 살고 있을 것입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방송되는 공영방송 KBS에서 이 정도로 좌경화된 의식을 가진 암살이란 프로를 감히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참 오늘날 저희 언론 방송계가 얼마나 철저하게 좌경화되어 있는가를 보여준 일대의 경악할 사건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문상길이 죽을 때에 그 마지막 나레이션이 나오는데 박진경을 민족 반역자라고 이렇게 확신범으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문상길이가 생각하는 공산주의, 북한의 공산주의와 남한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결합한 이러한 그 민족주의 노선이 과연 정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까? 민족이라도 이 이데올로기가 전혀 다른데 북한의 공산주의와 남한의 자유민주주의가 그 물과 기름인데 그것이 어떻게 섞인다고 이렇게 보았느냐 하는 겁니다. 이것은 공산주의 주도하에 이런 자유민주 체제를 뭉개는 그러한 노선으로 제2의 안중근으로 미화를 한 것입니다. 그 수색의 그 처형장이 이제 마지막에 나오는데 마치 예수의 십자가의 골고다 언덕처럼 성역화되지 않는가 그런 괴상한 느낌이 들었던 것입니다. 이 수색에서 처형장이 다시 이제 성역화되고 예수의 골고다 언덕처럼 관광지가 될 수 있는 그렇게 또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처형장에서 무슨 발언이 상당히 우리끼리 외세를 물리치고 하는 반미적인 발언이 결국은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미군정이 제주 4.3 사건을 진압하라고 한 것이 그것이 틀렸다, 나쁜 것이다. 그럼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그럼 이 반미라는 것이 누구를 위한 것이냐 하는 점입니다. 6.25 때 미국이 우리를 지켜줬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군이 물러간 대한민국, 그건 뭐 공산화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날에 수많은 이 문재인 주사파 정권이 악법이 만들어지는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4.3 사건과 연계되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되고, 4.3 특별법이 통과되어 가지고 이 사람들에게 희생자다 피해자라는 이름으로 해가지고 엄청난 돈이 지금 세금으로 쏟아붓고 있는데, 그러면 이것이 추구하는 의도, 정치적 의도가 무엇인가를 국민들이 깨닫고 각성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73년 전에 4.3 사건이 일어났던 좌우익의 정국에서 그 좌익과 우익과의 전쟁은, 이념적인 전쟁은, 이념적인 갈등 속에서의 역사 전쟁은 아직도 계속된다고 이렇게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